4월 셋째 주 일요일 서천 마량리 동백나무숲에 다녀왔습니다. 4월 중순에 동백꽃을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마량리 동백나무는 다른 곳보다 조금 늦게 피는 꽃이라고 해요. 특히 2025년에는 이상기온 영향으로 평소보다 2주 정도 늦게 개화했다고 합니다. 그럼 마량리 동백나무 숲에 대해 알아볼까요? 마량진 동백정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입장료는 원래 성인 1,000원이지만 이번에 무료 입장이라고 안내되어 있었어요. 들어가자마자 눈에 띄는 동백꽃 포토존. 누군가 입구에 만들어 놓은 하트 모양의 꽃 장식. 그 따뜻한 마음에 살짝 미소가 번집니다. 이번 촬영은 DSLR과 스마트폰 두 가지로 진행했어요. 사진을 감상하시면서 사진쟁이는 어떻게 담았는지 함께 즐겨주세요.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사진을 잘 찍든 못 찍든 동백꽃을 담는 그 순간 여러분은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강렬한 빨간 꽃이 땅에 떨어져 있음에도 그 모습 그대로 꽃으로 당당한 모습. 어느 작가가 그랬다고 합니다. 동백꽃은 나무에 달린 꽃을 보고 땅에 떨어진 꽃을 보고 마지막으로 마음속에 새겨진 꽃을 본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